자, 기말고사 점검 문제예요. 자, 1번. 에게해 문명을 일으킨 사람은 어디에서 왔는가? 고고학자들은 그들의 이동 경로를 무엇으로 뒷받침했는가? 자, 재현아, 어디에서 왔어요?
아, 제가 1번, 2번을 못 풀었어요.
못 풀었어요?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네, 자, 서연아. 네, 어디서 왔어요?
홍해와 카스피해 주변?
네, 그쵸. 네, 카스피와 흑해 사이에, 그쵸?
아, 네, 흑해요. 홍해라고 잘.
네, 흑해 사이에 거주하던,
카스피예요?
네, 카스피. 네, 그리고 트로이를 건설했었던, 그쵸? 이 사람들이죠. 자, 이동 경로를 뒷받침하는 사실 뭐예요?
그 경로를 따라가며 금으로 만들어진 장신구, 컵, 꽃병, 종교적 물품들을 발견해내서.
그쵸. 예, 꽃병들을 발견했죠. 그리고 이게 경로와 일치예요. 그쵸? 그렇게 해서 밝혀냈습니다. 잘했어요. 자, 미노아 문명의 중심지 재현아 어딘가요?
어, 크레타섬.
네, 맞아요. 크레타 섬이죠. 자, 미노아 문명에는 왜 강력한 사제계층이 없었던 것으로 여겨지나요, 서연아?
거대한 기념물과 사원, 종교적인 주제를 다룬 글과 그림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
네, 그쵸. 예, 일단 첫 번째로 거대한 사원이 없어요. 그쵸? 네, 그리고 종교적 기념물이나, 그쵸? 등이 없어요. 그래서 예, 강력한 힘을 가진 사제계층은 없었던 것 같다. 자, 미노아 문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재현아 뭔가요?
3번이요.
한번 사람들의, 그쵸. 역동적으로 표현하긴 했는데 전쟁과 관련된 거는 없죠. 그쵸?
네.
그래서 틀렸고요. 나머지는 다 맞는 얘기입니다. 자, 미케네 문명은 왜 생계를 주로 무역에 의존했나요? 서연아, 왜 그랬나요?
미케네 문명을 일으킨 사람들은 험악한 산악지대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네, 그쵸. 네. 산악지대에 자리 잡고 있어서 뭐 농사나 이런 건 어려웠죠. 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바다로 나아가서 무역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재현아, 미케네 문명에서 산꼭대기에 지은 요새 뭐라고 불러요?
시타델스.
네, 맞아요. 시타델이죠. 근데 이게 그냥 시타델이더라고요. Citadels는 이제 복수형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citadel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아,
자, 그 안에 지은 신전 뭐예요?
아크로폴리스.
아크로폴리스죠. 그쵸? 아, 잘했습니다. 자, 미케네 문명은 왜 패망했나요, 서연아?
트로이 전쟁이 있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도리안족의 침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쵸. 예, 도리안족의 침공 때문이에요. 자, 다음 9번 넘어가 봅시다. 히타이트 민족은 어떤 민족과 어떤 민족의 융합으로 나타난 민족이며 어떤 지역을 본거지로 삼았는가? 자, 뭐와 뭐가 더해진 거예요, 재현아?
야벳과 하미.
네, 맞아요. 본거지는 어디예요?
아나톨리아.
네, 아나톨리아, 오늘날의 터키죠. 아, 지역을 본거지로 삼습니다. 자, 히타이트 왕국은 고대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렸음에도 더 성장하지 못하고 왜 약해졌나요? 서연이?
왜냐면은 고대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린 무르실리스 1세가 암살당해서 왕국이 거의 법이 없는 시기가 되었고 이때 이집트와 여러 침략자들에게 침략당했어요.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암살당해서 내부 권력 투쟁이, 그쵸? 네, 시작돼서 국력이 쇠약해지죠. 그렇게 가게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 봅시다. 히타이트 왕국은 어떤 지역을 놓고 이집트 신왕국과 다투었나요, 재현아?
시리아 지역이요.
그렇죠, 시리아죠. 그리고 시리아가 갖는 그 의미들 선생님 설명해 줬죠, 그쵸?
네.
네, 시리아를 손에 넣어야 팔레스타인 거쳐서 이집트로 가거나 바빌로니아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는 지역이죠. 자, 다음 중 히타이트 민족에 대한 설명 중에 맞는 거 서연아 뭔가요?
5번이요.
5번. 그쵸. 예. 금전적 보상을 허용해 준 민족이 히타이트죠. 자, 역사 속에 실제하는 민족이란 사실 의심받았고 청동이 아니라 철이죠. 바빌로니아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죠. 예, 평화를 안 사랑했죠. 그렇죠? <laughs> 전쟁을 사랑하는 민족이었죠. 그렇죠?
자, 페니키아 민족은 왜 함족의 후예로 여겨지나요, 재현아?
두로와 시돈이 함의 손자이기 때문에.
네, 두로와 시돈이 함의 그 손자인데 왜 저기 그 이게 페니키아랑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페니키아와 두로와 시돈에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페니키아를 민족을 대표하는 그 도시죠, 그렇죠?
네.
네, 페니키아 모 도시라고 쓸게요. 자, 페니키아 사람들이 취급했던 최고가 상품은 무엇이었나요, 서연아?
자주빛 천이요.
네, 그쵸. 자주빛 천. 이거 나중에 누가 사용해요? 누가 뭘로 사용해요?
왕들이 권위를 내세우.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존재가 뭐예요? 로마의 황제예요. 그쵸? 네.
아, 네.
네, 훗날에 이제 등장한 로마 제국이라고 있거든요. 네, 로마 제국의 황제를 상징하는 게 이 색깔이었어요. 네, 그래서 네, 안 그래도 최고가인데 예, 정말 최고의, 그쵸? 네, 그런 의미들을 지니게 됩니다. 자, 페니키아 사람들이 세운 식민지 중에 훗날 로마와 고대 세계 패권을 놓고 다툴 정도로 크게 성장한 식민지는 무엇입니까? 재현아, 뭐예요?
카르타고요.
카르타고죠. 잘했어요. 자, 페니키아 사람들이 섬긴 신 중에 가장 끔찍한 신으로 부모가 자녀를 불 속에 던지도록 요구했던 우상입니다. 서연아, 뭔가요?
몰록이요.
몰록이죠. 그쵸?
네, 근데 몰렉이라고 적어도 괜찮아요.
자, 네, 몰렉도 같은 얘기예요. 네, 몰렉이라고 하셔도 돼요. 자, 17번입니다. 페니키아 사람들이 바빌로니아와 이집트 문자 체계를 단순화해서 지중해 전역에 보급한 문자 체계는 무엇입니까? 재현아, 뭐예요?
알파벳.
알파벳 맞습니다. 자, 이 알파벳이 그리스를 통해서 로마로 들어가면서 오늘날의 그런 알파벳이 되죠. 하나님께서는 왜 가나안 민족을 멸절시키라고 말씀하셨나요, 서연아?
그동안, 그러니까 400년 동안 악행을 참으며 악행들을 보시고도 참으며 돌이킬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 그쵸. 그거를 뭐라 그래요? 죄악이 반영했다라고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를 봐도 죄, 저기를 봐도 죄, 이런 상태인 거죠. 그쵸? 네, 그리고 요런 상태가 되기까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400년 동안 회개할 기회를 주셨죠. 그쵸? 자, 그랬기 때문에 때가 차서 멸절시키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가나안 민족의 악습을 따르자 어떤 민족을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나요? 과연 어떤 민족이?
블레셋 민족.
네, 블레셋. 대표적으로 블레셋이죠. 또 하나 책에 나와 있었는데 뭐였나요?
아, 대표. 어,
이게 히타이트예요, 히타이트.
아, 히타이트.
네, 메소포타미아라고도 하거든요. 가장 초반부에는 요쪽이 나와요. 그쵸? 네, 그런데 후반부 삼손 쪽으로 가면 뭐가 나와요?
블레셋.
블레셋이 나오죠. 그쵸? 자, 그다음 20번. 솔로몬은 왜 우상숭배의 길로 들어섰으며 그로 인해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서연아, 왜 우상숭배의 길로 들어섰어요?
이방 공주들을 아내로 맞아들여서 그들의 종교를 허용해주다가 자신도 섬기게 됐다.
네, 그쵸. 네, 결혼 때문이었죠. 자, 그로 인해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이후 이스라엘 왕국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렸고 신바빌로니아에게 무너졌어요.
네, 그쵸. 왕국의 분열로 이어졌죠. 그쵸? 네, 그리고 그 분열이 쭉 이어져서 나중에는 멸망까지 가게 됩니다. 자, 21번 가볼게요. 히브리 민족은 무엇으로 문명의 설립과 발전에 기여했나요? 자, 재현아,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
네, 그쵸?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죠. 그쵸? 아직은 신약 성경이 나오긴 전이니까요. 자, 그리스 암흑기는 왜 그런 이름으로 불릴까요, 서연아?
왜냐면은 이렇다 할 만한 생활 모습의 변화도 없었고 기록할 문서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다 할 만한 변화 없고 기록도 없었죠. 그쵸? 네, 그래서 암흑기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스 암흑시대 때 일어난 일은 어떻게 후대로 전해졌나요? 기록이 안 됐다는데 어떻게 전해졌나요, 재현아?
음유시인이나 입에서 입으로 통해 내려온 이야기를 통해서.
네, 음유시인, 그쵸? 공연, 네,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승을 통한 거죠. 그쵸? 자, 24번 가볼게요. 그리스 암흑기 때 아크로폴리스 밑에 형성된 공간으로 도시의 현안을 어떻게 처리할지 논의했던 곳. 서연아 어딘가요?
아고라요.
아고라죠. 그쵸? 네, 잘했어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 자주 나오는 신을 순전히 사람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가상의 존재로 여기면 안 되는 이유. 재현아 뭔가요?
바울을 쫓으며 소리친 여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그 신을 섬기던 사람이었고 그리스 신화는 악마의 행위들이었다.
네. 네, 그쵸. 예, 바울이 쫓은 악령이, 그쵸? 뭐예요? 아폴론을 섬기는, 그쵸? 섬기던 여종이었죠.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가상의 존재는 아니고 실제로 그런 그 교류가 있었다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뭐 판타지지 이런 식으로만 볼 건 아닙니다. 자, 26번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광범위한 해외 개척지를 개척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서연아 뭐예요?
모든 재산을 장남이 묻어봤기 때문에 장남의 종이 되는 것보다 다른 곳에 가는 것이 더 좋았기 때문에.
그쵸? 예, 종이 안 되려고 해외 개척지를 개척했죠. 또 하나는 뭔가요?
무역의 연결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리스 본토가 굉장히 땅이 넓고 비옥했나요?
뭐예요? 아니요.
그거 아니었죠. 그쵸? 예, 본토가 척박했기 때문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좁아요. 그쵸? 네, 넓지 않고 그 뭐라 그러지? 하여간 그냥 좁음이라고 쓸게요. 땅도 좁은 데다가 척박한데 그나마 재산도 장남한테 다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장남한테만 물려주면 모르겠는데 또 그 계속 있고 싶으면 종이 되어라 이렇게 하게 되니까 나가게 된 거죠.
자, 재현아, 아시리아에 정복된 주민들은 왜 기회만 생기면 반역을 일으켰으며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한 정책 묻고 있네요. 왜 기회만 생긴 반역을 일으켰나요?
이유는 학살과 강제 이주 때문에 반감이 심해졌어요.
네, 그쵸. 학살에 따른 공포 정치죠. 자, 그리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뭘 사용했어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씩 떼서 강제 이주를 시켰어.
네, 그쵸. 강제 이주. 무슨 얘기냐면은 예, 주민의 혼합이죠. 그쵸? 아, 강대했던 아시리아 제국의 군사력이 급격하게 약해집니다. 왜 약해졌나요, 서연아?
나라가 부유해지며 전쟁터로 나가는 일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전쟁터로 나가는 일이 줄었나요?
아, 그랬는데.
네, 부유해지니까 더는 뭐냐, 싸우려고 해요, 안 해요?
아니에요.
그쵸? 예, 싸우기 싫어해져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용병을 고용하게 되죠. 그쵸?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제 그 영토가 넓어지니까 전쟁을 싸워야 되는 전쟁터의 숫자도 어때요? 함께 늘어나죠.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인구가 감소하게 되면서 나가서 싸워야 되는 데는 많아지게 되죠. 그쵸? 네, 그러니까 병력은 부족하게 되는, 군사력이 떨어지게 되는 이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자, 신바빌로니아 제국은 왜 느부갓네살 이후에 급격하게 약해졌는가? 자, 재현아, 왜 약해져요?
국가를 신경 쓰는 왕이 없었어요.
네, 그쵸. 관심이 없었죠. 후계자가 제국을 강성케.
후계자의 아들 아니에요?
어쨌건, 예. <laughs>
후계자도 그렇고 후계자의 아들도 둘 다 그렇고.
후계자로 세웠던 사람이 빨리 죽었고, 그 쿠데타 일으킨 사람도 바로 죽어요. 그 사람의 아들이 왕을 이었는데, 그 왕에 대해서 또 금방 쿠데타가 일어난 사람이 나보니두스예요. 그 나보니두스가 그 뭐 했는지 알죠? 그쵸?
네, 유적 탐구하면서
네, 유적 탐구하면서 비워두고 바빌론은 자기 아들인 벨사살한테 다스려라 했는데 벨사살은 뭐예요?
놀고 있어요.
네, 먹고 마시자, 즐기자 이렇게 되니까 그 관리들이 그쵸? 네, 부패가 심해지죠. 그쵸? 부패하고 기강이 해이해집니다.
자, 그리고 군대는 어때요? 오랫동안 전쟁이 없으니까 더는 싸우고 싶어 해요? 싸우고 싶어 하지 않아요?
싸우고 싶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30번 가봅시다. 느부갓네살이 세웠고요. 푸른빛이 도는 타일 위에 짐승 모양의 노란 타일을 붙여서 꾸몄답니다. 전쟁에 이기고 돌아올 때마다 포로로 사로잡은 이들을 뒤따르게 하면서 지나갔던 이 문, 뭔가요, 서연아?
이슈타르요.
네, 이슈타르 문이죠. 그쵸? 바빌로니아의 여신이죠. 그쵸? 네, 그 여신의 이름을 땄던 그 문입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고향을 그리워하는 아내를 위해 지은 건축물로 유프라테스 강물을 끌어와 관목들한테 주는 방식으로 운영했던 이 건물 뭔가요, 재현아?
공중정원이요.
네, 그쵸. 바빌로니아의 공중정원이죠. 자, 32번 가봅시다. 신바빌로니아의 제국의 노예 수는 왜 크게 늘어났나요, 서연아?
계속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
네, 그쵸. 그래서 전쟁 포로가 늘어나는 거죠. 네, 포로가 증가해요. 그리고 이 포로가 바로 노예가 되는 거죠. 자, 바빌로니아의 사제들은 왜 지구라트에서 천체의 움직임을 연구했나요, 재현아?
악마의 존재를 믿었기 때문에 점성술을 했어요.
악마의 존재를 믿은 건 맞는데 사제들이 천체의 움직임을 연구한 거랑은
점성술 때문에.
네, 그쵸. 메소포타미아의 점성술이잖아요. 그쵸?
네. 아, 신의 뜻을 알려고.
예, 점성술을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앞날을
예측.
네, 그쵸. 점치는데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예, 이렇게 맨날 별 보고 예, 그랬던 겁니다.